찍까? 너, 너나 한번 찍자. 천천히 가봐 한번.
천천히요?
아, 빨리 가 그러면. 야야, 야야, 탄다 다. 야야야야. <laughs> 우! 현석이 잡자. 현석이 잡자. 자, 명봉보다 재미없다는 용평 얘기하는 현석이 얼마나 빠른가 보자. 여기 있어. 아, 코너킹 삼촌이 있어야지 배울 텐데 코너를. 저 뛰어. 아씨, 너무 붙어가지고 씨. 너무 붙어가지고 씨.
감사합니다.
아니 아니 아니, 이 친구한테 얘기한 거야.
여기, 여기로 가실까요?
좀 이따가 좀 이따가 붙어. 여기로 가봐, 여기로 그냥.
여기요?
어, 네 점프 좋아하니까 점프 뛰는 대로 가. 좀만 앞으로 가가지고 기...
다 좋아요.
우와, 멀어진다 현석이. 우와, 대박. 우후. 잡자. 현석이 잡자. 잡았다. <laughs> 조심, 옆에 잘 보고.